올해 82. 이 나이에도 말벗이 생겼네 그려.
평범하지만 특별한 나에게 생긴 소중한 친구.
할머니 약 드실 시간이에요.
아차, 내 정신 좀 봐. 요새 이 녀석 덕에 뭘 도통 까먹는 일이 없어.
할머니 오래 누워 계셨어요. 저랑 같이 체조하실래요?
가끔 귀찮긴 한데 심심할 틈이 없어. 온종일 얘랑 같이 놀다 보니 내 말벗이 되어버렸지 뭐야. 요즘 내가 아주 살판났어.
어딜 가든 이 친구와 떨어져 본 적이 없어요. 얘 때문에 세상도 제 마음도 더 밝아졌거든요. 이제 저에겐 없어선 안 될 가장 소중한 친구예요.
엄마, 몸은 괜찮아?
괜찮아, 걱정하지 마. 우리나라 참 좋아졌어. 덕분에 살맛 난다니까.
사람과 사람으로 이어지는 살판나는 세상을 만듭니다. 국민의 삶을 살판나게 만드는 한국판 뉴딜.